샬롬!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세상은 축제 분위기 속에서 나름대로의 파티를 준비합니다. 거리에는 캐롤이 흘러나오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냅니다. 아이들은 산타클로스가 가져다 놓을 선물을 기대하며 잠자리에 들 겁니다. 크리스마스 이브가 가져다 주는 기대감이 있지만 그 즐거움 때문에 예수님이 잊혀져서는 안 됩니다. 성탄절이 주는 기쁨은 화려한 축제이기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을 기념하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를 기대하며 오늘 하루 보내시길 축복합니다. 그러면 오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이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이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사도 요한은 적그리스도가 교묘하게 유혹하고 믿음을 거부하게 만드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제시해 줍니다. 적그리스도가 판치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는가 잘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사랑은 독생자 아들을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보내주신 사랑이었습니다. 이제 오늘 밤부터 크리스마스 전야 행사를 하는 교회들이 많습니다. 내일 성탄의 아침에는 성탄 감사 예배를 드리고 비그리스도인들에게도 성탄은 축제의 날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 하나님께서 그 독생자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너무나도 큰 은혜입니다. 누구에게나 기쁨이 넘치는 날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에게는 너무나도 아픈 날입니다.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을 세상에 보내야 합니다. 성자 예수로서 신의 영광을 누리며 세상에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아들로서 세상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나아가야 할 사명을 품고 낮아지셨습니다. 창세기에서부터 예언되었던 인류의 구원 계획이 실제적으로 이루어지는 순간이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 소중한 아들을 세상에 보내야만 했던 가슴 아픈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셔야만 했습니다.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은 희생 제물이 되신 예수님의 핏값으로 주어진 것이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라고 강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그렇게 오랫동안 철저하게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려면 멀리해야 할 것이 바로 죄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과도 연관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불법을 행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불법이 바로 죄입니다. 하나님의 법이 아닌 나 자신의 법으로 살아가는 것이 불법이고 죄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으로 인해 우리의 모든 죄는 다 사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믿음의 공덕을 쌓고 종교적 수행을 하고 선행을 해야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은 인생입니다. 우리는 이미 천국 백성이고 단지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을 뿐입니다. 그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영접하는 믿음을 고백할 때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사는 동안 구원받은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하고 기도하고 봉사와 헌신, 선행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녀 삼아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오게 되는 당연한 반응인 것입니다. 그와 반대되는 마음이 바로 죄입니다. 사도 요한은 오늘 본문에서 죄에 대해 강력하게 이야기합니다. 9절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비추어 보면 그러면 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아닌 건가 하는 생각이 들게 되죠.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씩 죄를 짓기 때문입니다. 행동으로 지을 뿐만이 아니라 생각과 마음으로도 죄를 짓고 심지어 우리가 모르는 중에도 죄를 짓게 됩니다. 이 정도면 하나님께 속한 자가 아니라 마귀에게 속한 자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죄를 짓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씨앗이 땅에 심겨지고 열매를 맺기까지는 여러 과정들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과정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씨앗의 단단한 껍질을 뚫고 싹이 나와야 자랄 수 있습니다. 자라는 과정에 비바람을 견뎌내야 하고 때로는 가뭄도 이겨내야 합니다. 새와 벌레의 공격도 견뎌내야 합니다. 그렇게 자라서 열매를 맺기까지 많은 인내와 고난의 시간을 이겨내야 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죄를 짓지 않는다는 것은 죄와 상관없이 죄와 거리가 먼 삶을 산다는 것이 아니라 그 죄에게 지지 않고 끝까지 싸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도 바울도 자신은 날마다 죽어야 하는 죄인 중에 괴수라 하며 죄와 끊임없이 싸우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우리의 모든 죄는 다 사해졌지만 죄를 지으려는 죄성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죄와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는 겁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의 마음이 깨닫게 해주시고 죄와 싸워 승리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진정한 열매는 하나님 나라에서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그 사랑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지 않으면 우리는 죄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죄에서 용서해 주셨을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죄에 빠지지 않도록 붙잡아 주십니다. 12절에서 가인과 아벨의 예시는 그들의 행동에서 잘잘못을 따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의 제사를 받으실 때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지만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아벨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제물을 드렸고 그 행위가 의롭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인은 외적으로만 제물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지 못하니 분노와 시기로 동생의 생명을 빼앗는 악한 행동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제물은 나 자신과 함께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살려주실 뿐만 아니라 죄를 이겨낼 힘을 주시고 성숙한 신앙인으로 세워주십니다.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의 상급과 열매로 영생의 기쁨을 누리게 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이 그 영원한 날 중에 하루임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그 사랑을 나누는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하루를 허락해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세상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살아가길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늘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죄에서 지지 않게 붙잡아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릴 수 있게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받은 그 사랑을 붙잡고 살아갈 때에 세상 그 어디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말씀을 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랑을 오늘 하루 또 누군가에게 나누게 하여 주시고 또한 주의 복음을 전하는 믿음의 하루 될 수 있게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